3장 7절에서 11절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사사기 3장 7절에서 11절 말씀. 제가 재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364페이지입니다. 사사기 3장 7절에서 11절 말씀, 구약성경 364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하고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우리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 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그 땅이 평온한 지 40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아멘. 예, 명절을 맞이하여서 또 이렇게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보는 사사기는 주제가 있습니다. 사사기의 주제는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던 것이 사사기의 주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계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민족과는 다른 삶을 살기를 원했습니다. 주변에 있는 열방들은 이 왕들에 의해서 다스림을 받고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왕이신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왕을 세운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다스리는 이 사사시대를 허락하셨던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왕이 없다라는 이유 때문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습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는 것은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늘 모든 결정과 또한 모든 것을 정함에 있어서 내가 주인이 돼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마음에 좋은 대로 행하였던 시대가 바로 이 사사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 사사시대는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눈앞에서 범죄하고 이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구원자를 통해서 구원하는 이 범죄와 구원의 사이클이 계속적으로 반복되어 있는 것이 사사시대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옷니엘을 통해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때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와 구원의 사이클이 계속 반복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이 옷니엘이란 사람을 우리가 먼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옷니엘에 관해서는 성경에서 세 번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여호수아 15장 13절에서 19절에 이 옷니엘에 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과 거의 똑같은 내용이 사사기 1장 11절부터 15절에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 옷니엘은 갈렙의 조카였습니다. 갈렙이 헤브론을 점령하고 기럇세벨을 정복하기 위해서 그 가운데 이 용감하게 기럇세벨을 정복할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딸 악사를 이 기럇세벨을 정복한 사람에게 아내로 주겠다라고 오늘 선포하죠. 아마도 갈렙은 믿음으로 자신과 함께 믿음으로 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기업을 취할 귀한 용사를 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카였던 옷니엘이 기럇세벨을 정복하여서 이 갈렙의 딸이었던 악사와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리게 됩니다. 갈렙은 이 악사에게 땅을 주고 또한 지참금을 허락하는데 이 악사가 그 아버지인 갈렙에게 윗샘과 아랫샘을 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악사가 지금 시집가는 땅이 남방이었고 여호수아 15장 말씀에서 보면은 네겝이라고 오늘 표현을 합니다. 이 네겝은 유다 광야이기 때문에 샘이 물이 부족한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윗샘과 아랫샘을 구하였을 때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허락함으로 말미암아 그 땅이 풍성함을 누리는 곳에 오늘 이 옷니엘과 악사가 가정을 꾸리게 됩니다. 이 말씀은 옷니엘이 얼마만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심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땅을 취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말씀이 바로 여호수아 15장과 사사기 1장의 말씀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사기 3장 7절에서 우리가 오늘 보는 이 11절 말씀이 옷니엘에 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여러 사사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맨 처음 세운 사사가 바로 이 옷니엘이죠. 그뿐만 아니라 옷니엘은 가장 이상적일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이 바로 이 옷니엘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옷니엘이 사사로서 쓰임을 받을 수 있게 됐던 이유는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이스라엘의 죄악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3장 7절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의 죄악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3장 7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아멘. 오늘 7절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여호와의 눈앞에서 범죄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범죄는 두 가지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로는 여호와를 잊어버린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목전에 범죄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겼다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였습니다. 여러분, 아마 이 말씀대로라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반론을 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떠났으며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우리가 언제 하지 않았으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적이 언제였냐라고 이렇게 반론을 제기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형식적으로는 늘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고 또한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여호와를 잊어버렸다는 것은 마음 중심 가운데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놓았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또한 다른 것들을 그들 마음 가운데 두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그들이 그들 마음 가운데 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나뉘어 버린 것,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다른 것을 섬기는 것들을 여호와를 잊어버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것을 생각나게 하죠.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 나와서 예배 자리에 와 있어도 우리의 몸은 와 있지만 우리의 마음이 와 있지 않는다라면은 하나님은 그것을 나를 잊어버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지만 또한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이 세상의 원리와 세상에 섬기는 것들을 쫓아 살아가면은 하나님께서는 나를 잊어버렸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만 오로지 향하지 않고 우리의 마음이 나누어져 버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여호와를 잊어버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이 신들을 다 멸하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취하지도 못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신앙생활을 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남겨뒀고 그것들을 섬기는 일까지 나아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잊어버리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첫 번째로는 믿음의 전수, 믿음의 전달에 있어서 실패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사사기 2장 7절부터 10절 말씀에 보면은 세 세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세대, 여호수아 뒤에 장로들의 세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알고 여호와를 섬겼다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와 그 다음 장로들의 세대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큰 일을 직접 경험했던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고 또한 여호수아의 인도 아래 이 31개의 도시국가를 오늘 점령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는지 직접 체험한 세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믿음이 그대로 전수가 되었습니다. 여호수아를 통해서 장로들에게, 이 장로들은 또 다른 세대에게 오늘 믿음을 전수할 책임이 있었죠. 그런데 그 세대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 후의 세대가 일어났는데 그 후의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럴까요? 믿음이 전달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를 세우고 여호수아에게 오늘 믿음을 전수해주고 이 여호수아가 그 다음에 장로들에게 오늘 믿음을 전수해주고 그 다음에 장로들은 또 다른 세대에게 믿음을 전달해줘야 되는데 믿음이 전달되지 못하였기 때문에, 이 믿음이 전수되지 못하였기 때문에 여호와를 잊어버리는 이런 일들이 생긴 거죠. 여러분, 실은 우리 부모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장 중요한 사명 중에 하나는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저 또한 저희 딸에게 믿음을 전달해 줄 책임이 있죠. 우리가 먼저 믿음을 받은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먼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우리의 믿음을 다음 세대에게 우리가 전달을 해줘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그 후에 생존한 장로들의 세대까지는 믿음으로 살아갔지만 그 후의 세대가 얼마 안 돼서 믿음이 연결되지 못하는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이스라엘 가운데 생겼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전수가 실패할 때 그 다음 세대는 여호와를 잊어버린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삶의 풍요를 바라는 이들의 탐심 때문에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된 업이 목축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또한 이 목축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광야에서는 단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들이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물과 이 살 곳을 이동하면서 살아갔죠. 그동안 그들의 옷은 헤어지지 않고 이 신발은 닳지 않고 그래서 그들 가운데 채워주시는 하늘 양식인 만나를 먹으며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 약속의 땅에서는 전하고는 다른 생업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정착과 이제는 농경의 이 일을 하게 됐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목축만 했기 때문에 농경에 관해서는 잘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농사를 어떻게 지으며 또한 농사에 필요한 것들이 공급되어야 되는 것들을 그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들어가는 사는 땅은 애굽에서 나온 땅과 다르기 때문에 이 비가 내리면은 이 비를 흡수하는 땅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허락하시고 또한 이슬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농사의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농사를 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바라기보다는 이 가나안 주민들이 어떻게 농사를 짓는지, 또 이 가나안 주민들이 농사를 짓기 위해서 바알과 아세라를 도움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그들이 목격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바알과 아세라는 농경의 신일 뿐만 아니라 이 벼락과 번개를 내리는, 그래서 비를 내리는 신이기 때문에 이 아세라와 바알들을 통해서 그들 가운데는 비가 주어지고 농사가 잘 되어진다라고 그들이 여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제하는 게 아니라 이 바알들과 아세라들의 도움을 받아서 농사를 짓고 풍요함을 누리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였기 때문에 참 비를 주시는 하나님이 아닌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시는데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메소보다미아의 구산 리사다임에게 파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그들을 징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8절 말씀을 보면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아멘. 여러분, 이 메소보다미아는 아람 나하라임이라는 나라를 뜻하고 있습니다. 아람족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메소보다미아의 구산 리사다임은 실제로는 헷족속에 의해서 자신들의 거주지를 쫓겨나서 지금 이스라엘이 살고 있는 이 땅으로 들어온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다른 민족에 의해서 쫓김을 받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헷족속보다 훨씬 약하였기 때문에 그들이 쫓겨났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그 이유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메소보다미아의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리사다임이라는 말은 두 배로 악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의 이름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 구산 리사다임은 두 배로 악한 자 구산, 두 배로 나쁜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면은 악한 자들이 있죠. 우리가 이 사사기 1장 7절에 봤던 이 아도니 베섹과 같은 아주 잔혹하고 사람들을 단지 이 물질로만 보고 자기를 위한 도구로만 생각하는, 그래서 인간성이 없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구산 리사다임이란 사람은 그것보다 두 배로 악한 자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것은 이해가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신 것은 이해가 되는데, 그러면은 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악한 자의 손에 넘겨주실까요?
여러분, 이것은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었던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징계하신 것은 맞는데 왜 더 악한 갈대아 사람들의 손을 빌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십니까? 라고 오늘 물어봅니다. 그런데 그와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 배나 더 악한 자의 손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겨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은 왜 하나님께서 더 악한 자의 손에 넘기셨을까요? 그것도 8년이라는 이 8년이라는 아주 참혹한 시간들을 겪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누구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인지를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더 악한 자의 손에 넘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왕으로 다스릴 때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던 그 자유와 평안과 지금 이 구산 리사다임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8년 동안 혹독하게 다스림을 받으면서 누구 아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 가운데 진정한 복인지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보다 훨씬 더 악한 자를 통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를 하고 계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늘 하나님 안에서 누렸던 이 평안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비로소 깨닫고 하나님 안에서 누렸던 자유가 얼마나 우리 가운데 좋았는지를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더 악한 자를 통해서 우리를 징계를 하시죠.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가 지금 아직도 언제 종식될지 모르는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우리 가운데 일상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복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전에는 이게 일상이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당연한 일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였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일상이 우리에게는 당연한 것이 아니었고 사람들과 만나고 가족과 함께 만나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저번에는 저희 아이하고 이렇게 자전거를 타면서 운동을 하는데 한 어르신이 저희 아이한테 이것저것 물어보고 계셨어요. 그런데 그 어르신은 이렇게 교장으로서 정년 퇴임을 하시고 벌써 한 20년 정도 퇴임하신 가운데 하루에도 운동장을 20바퀴 정도 도시면서 건강을 유지하시는 분이더라고요. 그런데 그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 손주를 2년 동안 보지 못했다고.
오지도 말고 본인도 가지 않는다라고. 그런데 이제 교장으로 지내다 보니까 이렇게 저희 아이가 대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중고생으로 좀 보였나 봐요. 그래서 아, 학생한테 관심이 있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한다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어르신의 얘기를 이렇게 들으면서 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시면서 아, 손주한테 하고 싶었던 얘기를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전에는 손주를 만나는 것도 우리가 명절에 가족을 만나는 것도 너무나 당연했죠. 그런데 코로나가 되다 보니까 이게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일상이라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어진다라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끼는 게 그겁니다. 전에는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을 때 자유를 누리고 평강을 누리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줄 알았는데 오늘 이 구산 리사다임의 억압 속에서 8년이나 이 참혹한 시간을 보내면서 자유와 평안이 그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그제야 깨닫습니다. 그랬을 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오늘 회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께 부르짖기 때문에 시작되었죠. 이 부르짖음은 힘을 다해서 외치는 것, 고통 속에서 오늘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한 구원자를 세우시고 이 구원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우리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 9절과 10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아멘. 우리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한 구원자를 그를 사사로 세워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말씀을 잘 보시면은 오늘 옷니엘이 그냥 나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영이 옷니엘에게 임하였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사사들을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이 옷니엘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하는 것과 같이 늘 여호와의 영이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자의 역할을 감당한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오늘 두 번째로 보면은 여호와의 손이 이 구산 리사다임을 옷니엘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오늘 옷니엘이 나가서 싸워서 이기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기억을 해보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구산 리사임 손에 파셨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파셨죠. 그런데 또 하나님의 손이 이 구산 리사다임을 옷니엘 손에 넘기심으로 말미암아 옷니엘이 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겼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의 같은 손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목전에 범죄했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노하시고 징계하셨던 그 손이 오늘 옷니엘을 통해서 오늘 구원하는 손으로 역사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는 여전히 하나님의 손이 도우심이 필요한데, 혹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는 그 손이 우리를 다른 사람들에게 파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징계하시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돌이킬 때는 그 하나님의 손이 우리에게 도우시기 때문에 우리가 또한 이 싸움에서 이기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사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며 삽시다가 우리에게 있어서는 늘 필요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목전에 나와서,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의 몸만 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중심이 다 와서 우리의 마음이 나누어지지 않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이 말씀을 우리가 인내로 지켜 살아가는 삶이 바로 여호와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삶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어떻게 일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우리가 순간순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찬을 허락하시면서 나를 기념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 가운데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여호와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복이라는 것을 깨닫는 거죠.
오늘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안과 오늘 자유를 누리는 것이 복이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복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를 떠나서 오늘 바알들과 아세라를 섬겼을 때는 이 악한 자에 의해서 8년이라는 혹독한 섬김의 시간들을 경험합니다. 이것은 다름 아닌 여호와 안에 머무는 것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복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는 구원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구원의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구원자에게 오늘 여호와의 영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구원자로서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장차 우리 가운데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을 행하심을 우리 가운데 예표적으로 보여주시며, 또 이 구원을 경험한 우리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일을 선포함으로 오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서 오늘 쓰임받을 사람을 필요로 하시고 이 사람들을 통해서 여전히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계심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호와의 영에 붙들림을 받는 인생, 여호와의 영이 함께하는 인생, 이 여호와의 영의 인도함을 받는 인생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복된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여호와의 영의 인도함을 받고 여호와의 영의 이 붙들림을 받는 복된 인생을 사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찬양하고 우리